오른편에 요런 오른편에 요런 굴다리가 하나 있고, 굴다리를 지나서 요 위로 길로 올라갈 수 있어요.
아, 아, 빨리 빨리. 나봐, 돌 밟고, 돌 밟아. 어, 됐어. 이건 아니지. 어, 이거 올라가는 길이야.
이제 삼분의 이 왔습니다. 굴다리를 나오면 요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. 이렇게 길이 나왔습니다. 원래 이 길이 있어서 차를 타고 들어올 수도 있었겠지만 저곳이 군부대라 가지고 차량 출입을 허락하지 않습니다. 여기 산은 현지인만 통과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굴다리 나와서 조금 걷다 보면 저렇게 왼편에 민가가 보이는데 저 민가 바로 옆이 용소입니다. 민가에서 조금 지나면 이렇게 도마치 계곡 캠핑장이 있고.